자, 구십구 점을 향한 마지막 참가자 도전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뒤쪽으로 가볼까요? 자, 뒤쪽으로 옆에 분. 네, 도전 안 하셨죠? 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시작.
믿지 않았어 그녀의 일방적인 얘기를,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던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기를. 비참하게 나 끝까지 어리석게 널 믿어버렸어.
자,
요거 하지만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 준비 시작.
하지만 나의 마지막 기대마저도 모두 무너진 거야.
여기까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뒤쪽에 우리 그 긴 머리, 네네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네. 화끈한 선곡으로. 네.
아, 다른 걸로 할게요.
다른 걸로?
네.
좋습니다. 다른 거 시작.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여기까지. 자, 무대에 올라오실 분, 나는 너의 올라오세요.
자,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어서 태군 노래자랑에 참가한 김명화입니다.
오, 일상을 탈출하고 싶어서 뭐 어떤 의미일까요?
아, 집 아니면 가게밖에 안 다, 아, 있어서요.
아, 매번 움직이는 동선이 집, 가게, 집, 가게.
제가. 네, 동선이 집, 가게, 집, 가게.
오, 그렇게 몇
네.
어...
년을 이렇게 일하신 거예요?
어, 한 이십 년이 넘지 않나요? 예.
그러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일산에서 어떤 지금 가게를 하고 계신가요?
아, 원래는 제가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요. 어, 가수가 꿈이었거든요.
음.
근데 아, 그래서 이제 칠공팔공 예, 라이브를 조금 하고 있다가
칠공팔공 하시다가
아.
예, 지금은 이제 음식점으로도 업종 변경했습니다.
어, 어떤 음식점?
오.
아, 닭발도 팔고요.
아, 닭발도 팔고.
예. <laughs>
좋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약재 많이 파니까요. 오늘 함양에서 함양장에 가가지고 여기 시장 가면 약재
네네네.
<laughs>
많거든요.
네.
닭발에 넣을 수 있는 것 좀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곡 준비하셨을까요?
그럼 안치환 씨의 위하여라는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하여,
예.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위하여. 목마른 세상이야 시원한 술 한 잔 그립다. 부르던 오솔길 자꾸 멀어져 간다. 넥타이를 풀어라 친구야. 앞만 보고 달렸던 숨가쁘던 발걸음도 네가 있어 이렇게, 내가 있어 이렇게, 이 순간이 좋구나 친구야. 위하여 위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위하여. 무척한 세월이야 구름처럼 흘러만 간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짧다. 청춘의 꽃이 시들어간다. 위하여 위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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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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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과연 최종 점수는요?
고기용 자풍아 굴려라. 비켜라 나가라 이겨라 당겨 얼싸 좋다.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위하여.